탈색 손상모에서 환원 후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 펌. 망친 머리를 복구하는 기술은 결국 미용사의 미래를 바꿉니다. 탈색 모발은 미용사라면 누구나 두려워하는 시술입니다. 한 번만 잘못 건드려도 늘어지고 끝단은 손만 대도 부서지고 고객이 이미 여러 미용실에서 실패하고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미용실에서는 탈색모는 파마 불가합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김송정 머리터의 환원 열펌 플러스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은 이 불가능으로 바꿉니다. 올레틴 복구 매직은 올레인을 사용한 신데렐라 클리닉의 완성형 업그레이드입니다. 많은 미용사분들이 신데렐라 클리닉을 알고 있지만 신데렐라 단독 시술은 며칠 지나면 건조함, 유지력 부족의 일시적 효과, 반복 시술 시 푸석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김송정 원장은 이 단점을 정확히 분석하고 연구 끝에 신데렐라의 약점을 보완한 완성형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입니다. 신데렐라 대비 2, 3배 유지력, 부드러움과 윤기 구조 복구를 동시에 실현하고 코팅이 아닌 내부 결합을 회복하며 탈색모나 탄머리 꺾임모에서도 안정적인 결과를 제공합니다. 미용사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완성도와 유지력을 동시에 해결한 것이 올레킨입니다. 연화 열펌이 아니라 환원 후 복구 매직 클리닉을 해야 하는 이유는 탈색 손상모에서 연화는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과해지고 끊어지고 탄머리가 발생하죠. 김송정의 방식은 부위별 손상도에 맞춘 pH 환원, pH 밸런스를 조절하고 올레틴 복구 매직으로 결합력을 강화하며 데미지 레벨에 맞는 온도 제어로 손상모를 건강모처럼 회복시키는 결과를 만듭니다. 미용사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제발 효과 떨어진 복구 매직 했다가 고객에게 악플 받지 마세요. 미용사는 본인의 시술만 보지만 고객은 여러 미용실을 비교합니다. 특히 손상모 고객들은 이미 실패 경험이 있어 더 냉정하고 효과 떨어지는 일반 복구 매직을 했다가는 며칠 뒤 바로 악플이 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레틴 복구 매직은 집에 가서 머리를 감고 말리고 일주일 한 달이 지나도 머릿결이 계속 좋아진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고객은 비교하고 그 비교에서 이기는 기술은 바로 김송정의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입니다. 왜 미용사들이 이 레시피를 반드시 배워야 할까요? 손상모 고객은 재방문율이 2배, 3배이며 비교당했을 때 선택받는 미용사, 기술로 인정받은 미용사, 복구로 매출이 늘어나는 미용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망친 머리를 살리는 기술은 절대 사라지지 않고 배운 사람만이 평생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살짝 위에 봐주시겠어요? 살짝.